안녕하세요. 옆집 엄마입니다. 제가 친한 지인이 피아노 학원을 운영 중인데요. 피아노 학원 운영 중인 지인을 만나서 피아노 학원에 대한 얘기를 나눴습니다.
피아노 레슨을 몇 년 정도 했지?
그게 반말하는 거야, 나한테?
어,
그럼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
어. 그럼 피아노 레슨을 몇 년 정도 한 거야?
피아노 레슨은 대학교 때부터 했으니까 20년 정도 했지?
어. 너무 나이가,
솔직히 얘기하라며! 다시 질문해봐.
어, 지금 애들 가르친 지 얼마나 됐지?
개인 레슨은 10년 넘었고 학원 운영은 여기서 6년, 이전에 2년 해서 한 8년 정도 된 것 같아.
그러면 이 전에 학원은 2년밖에 안 했으면 망한 건가?
아니, 계약 문제 때문에
<laughs> 그러고 보니까.
망이 아니라 그 바이올린 사람이 자기 나가야 된다고.
아, 진짜 계약 때문에 그랬구나.
나보고, 어, 어.
지금 애들 가르친 지 몇 년이나 됐지?
개인 레슨은 10년 넘게 했고 학원은 여기서는 지금 6년 넘어가고 있어.
너 옛날에 딱 갑자기 생각났는데 개인 레슨을 강남 쪽으로 많이 다녔잖아.
응, 응.
타워 팰리스
하고 도곡 레슨을 많이 갔지.
개인 레슨 하면 이제 집에 가보면 아, 여기 이 동네는 좀 엄마들이 많이 다르다 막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 그,
학원에 설명회 같은 거 하잖아.
어,
그런 거 들으러 되게 많이 다녔었어.
그걸 어떻게 알아? 그냥 레슨,
이제 엄마들이 그거 가야 되니까 레슨 시간을 이렇게 좀 바꿔야 된다고 양해도 많이 구했고, 엄마들 그 미니 달력에도 되게 많이 써 있었어.
어. 그럼 그때는 네가 대학생 때였나?
아, 대학교 졸업하고.
대학원 다닐 때였나?
어.
그럼,
엄마들이 나한테 말한 건 하여튼 그랬어. 근데 엄청 그게 두드러지지 않았어.
음,
그게 시즌이 있잖아, 설명하는 시즌.
거기 애들은 언제까지 레슨을 많이 했어?
근데 웬만하면은 거의 초등학교 때까지 그리고 중학교 때까지는 가르치려고 했던 것 같아.
어,
역삼중학교였었나? 확실하지 않아. 근데 하여튼 그 중학교가 오케스트라 뭐가 있었어. 그래서 애들이 악기를 중학교 때까지 꼭 엄마들이 하기를 원했어. 지금은 모르겠는데 그 시절엔 그랬어.
학교 오케스트라 때문에.
그리고 이제 또 국제학교 가야 되면은 꼭 악기 하나 해야 된다고 그래서 악기 하나를 어렸을 때부터 다 시켰었어. 그때는.
그 학교나 그런 활동 때문에 악기를 배운 거고, 실제로 애한테 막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서 배우는 건 아닌가?
음. 아니, 애한테 큰 도움이 되니까 처음에 어렸을 때부터 가르쳤겠지? 되게 학구열이 저기 하잖아.
어, 열성적이시지.
뛰어, 이렇게 넓잖아. 어. 근데 그 엄마들이 그때 좀 틀렸지.
어,
왜냐면 콩쿠르 막 나갔다 오면 레슨비만큼의 막 보너스를 더 주고 나한테.
어. 상 받았을 때?
콩쿠르 나가면 상 받으니까. 근데 그 엄마들 개인 레슨을 선호하죠. 왜냐면 완전히 자기네 위주로 시간을 맞춰주길 원하니까. 그리고 엄마들이 또 나를 좋아했던 이유가 내가 시간을 완전히 철두철미하게 잘 지켜서 갔어. 더 봐주고 덜 봐주고 이런 것보다는 5시 오기로 했으면 5시에 딱 맞춰서 항상 와, 몇 년을.
근데 그때 막 그런 얘기도 했었는데 소개를 안 시켜준다고.
안 시켜주지.
학군지 엄마들은 좀 이렇게 주변에 개인 레슨을 소개를 잘 안 시켜줘.
안 해주지. 선생님이 이제 소문나면은 우리 애한테 소홀해질까 봐도 싫고, 시간을 맞추기가 힘들잖아. 그러니까 그 엄마가 잘 지내고 싶은 엄마면 해줘.
약간 그거 뭐 수학을 소개받아야 되니까 피아노를 내주는 그런 느낌인가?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 근데 지금 여기도 엄마들이 그렇게 소개 많이 안 해주려고 그래.
음, 아, 너무 애들 많이 늘어날까 봐?
왜냐면 여기는 지금 내가 그 막 정원제라고 하고 운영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애들이 많아지면은 우리 애가 들어가고 싶은 타임에 애들 다 차서 못 들어갈까 봐 정말 정말 친한 사람 아니고는 소개 안 해줘.
어. 아, 하여튼 그건 그렇고 우리 때는 다 피아노를 배웠는데 요즘에는 피아노를 많이 안 배우잖아, 애들이.
응, 응. 그럼 과연 피아노를 많이 안 배울까?
내 주변에 보면 안 배우는 애들 많다니까.
다 배우잖아.
의외로.
음.
체육을 많이 시키거나 요즘은 피아노 대신 미술 많이 시키는 것 같고 피아노는 은근히 많이 안 시키는 것 같은데 피아노 학원을 지금 몇 년째 다니는 애들은 별로 없어. 한 4?
근데 나는 피아노가 좋다고 생각하는데 피아노를 왜 많이 안 시키는지 나도 모르겠어.
피아노가 왜 좋은데? 그러니까 왜 좋은지를 몰라서 많이 안 시키는 것 같아요. 왜 우리 때는 그냥 피아노 다니면 그냥 다니기 싫은데 엄마가 보내니까 그냥 억지로 다니는 경우들이 많았잖아.
음.
그러니까 그렇게 다니던 엄마들이 지금 어른이 되고 나니까 어차피 지금 나 피아노 못 치고 애한테 가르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서 안 보내는 거 아닐까?
그러면 피아노 배웠잖아.
음.
정말 아무 쓸모가 없다고 생각해, 지금? 그 어렸을 때 배운 게?
정말 솔직히
음.
악보 보는 거 외에는 잘 모르겠어.
근데 그거는 정서적인 문제라 본인이 모를 수도 있어. 어떤 음악을 배운다는 거는 아이의 나의 내면과 정서와 그런 데 도움이 되라고 배우는 거잖아. 감수성에. 이 공감 능력이 중요하다고 하잖아.
어릴 때 피아노를 배워야 되는 명확한 이유가 있을지 모르겠어.
음. 왜냐하면 피아노는 소근육을 사용하는 거잖아. 그리고 열 손가락을 사용을 하잖아.
음.
그러니까 이게 자극을 주니까 두뇌에 되게 좋지.
그거를 되게 궁금해하는 엄마도 있더라고. 이 피아노를 배우는 게 직접적으로 두뇌에 영향을 주는 거냐.
음, 음. 근데 그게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 예를 들어서 3번 손가락을 못 움직여, 얘가. 3번을 치라고 그랬는데. 2번 손가락을 치라고 그랬는데 2번을 못 움직여. 이런 것들이 다 신경에 영향을 주지 않을, 당연한 거 아닌가?
아, 이게 소근육을 사용하는 거니까 당연히 두뇌 개발에 도움이 되겠구나.
어, 그 당연하지. 어.
근데 그게 그러면 오히려 되게 어릴 때 배워야 도움이 되는 거 아니야? 막 5살, 6살 때 소근육 사용해서 두뇌 개발에 도움을 주라 그러잖아.
그렇지. 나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그렇게 생각해.
아예 5살, 아예 어릴 때 배워야 된다고 생각을 해? 두뇌 개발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려면?
나는 그렇게 생각해. 그리고 실제로 한글을 모르는 아이나 미취학 아동은 특히 더 이걸 배우고 가야 된다고 생각해. 왜냐면 기초적인 지식을, 학습 능력을 여기서 배우고 가는 거잖아. 피아노는 간단하잖아. 번호 손가락 1, 2, 3, 4, 5만 알면 되고, 걔 이름도 칸 줄 칸 줄만 알면 되는 거. 되게 간단한 거잖아. 근데 그것도 이해를 못하면서 어떻게 수학과 영어와 여러 가지를 이해를 할 수가 있을까? 그 정말 단순한 약간 도형처럼 이미지화해서 피아노도 배우는 거거든? 그런 능력을 미리 습득을 하고 학교를 가면은 훨씬 난 좋다고 생각을 해서 영유아, 미취학 아동이 먼저 배우는 걸 강력 추천을 해.
근데 학원에서 미취학 애들을 잘 안 받아주잖아.
음. 그치.
5살, 6살 때 배우고 싶으면 방법이 없잖아.
그치. 그래서 이제 그런 학원을 찾아가야지.
받아주는 학원을?
받아주고 선생님도 경험이 많은 학원. 미취학 아이들을 레슨을 해본 선생님.
그럼 미취학 애들 레슨은 뭐가 달라?
교재 자체도 틀리고 레슨 방식도 틀리지. 미취학 아이들한테는 악보를 하나하나 읽어서는 가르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악보를 외워서 치게 하는 방법으로 레슨을 해야지.
근데 그러면 너무
실제로 그 압구정동에, 이렇게 말해도 되나?
어.
실제로 압구정동에 있는 그 유명한 학원은 완전히 유아 전문이야. 근데 거기도 이런 방법으로 레슨을 해. 선생님이 치고, 선생님이 한번 치면 그거 따라서 이렇게 하라고.
그러면,
완전히 개인 레슨식으로.
그러면 5살, 6살 막 이런 애들을 데리고 그렇게 해주는 거야?
그렇지. 뭐 좀 특별한 예지만 조수미는 4살 때부터도 피아노 쳤는데.
어, 근데 그 조수미는 가르쳐 줄 수 있는 선생님이 있었던 거고, 보통 엄마들은 막 4살 때, 5살 때 가르치면 이게 되게 좋은 건데도 선생님을 찾기가 어렵겠다.
음, 음, 음,
그러면 엄마들이 혹시 그냥 집에서 애가 막 4살, 5살 막 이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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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애가 어리니까 뭐 이렇게 집에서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
글쎄, 근데 이거는 손 모양이 중요한 건데, 그거를 그렇게 마음대로 치게 하면은, 난 오히려 안 좋다고 생각해. 음악을 많이 들려주는 정도는 괜찮은데, 엄마들이 이렇게 레슨을 한다는 거는 난 안 좋다고 생각해.
아, 조금 더 커서까지 피아노를 배울 생각이 있으면 그게 오히려 악영향을 줄 수도 있는 거구나.
그치. 그치. 왜냐면 이게 이제 손 모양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
근데 그러면 이게 애들한테는 두뇌 개발에는 좀 도움이 될 것 같아.
음.
근데 초등학교에 들어가고 나서도 두뇌 개발에 도움이 될까?
초등학교에 들어가고 나서 제일 도움되는 아이들은 약간 학습 능력이 조금 느린 아이들.
왜?
아주 단순하게 2 더하기 3을 몰라, 애가.
어, 어.
만약에 학교에서 선생님이 걔 2 더하기 3 알 때까지 붙잡고 가르쳐 주진 않잖아.
어.
근데 피아노 학원에 오면 손가락도 움직이면서 기초적인 이론도 배운단 말이야. 한 박자 더하기 두 박은 세 박이다.
음,
왜냐면 이걸 모르면 피아노를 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실제로 나는 되게 약간 좀 느린 아이들이 학습 효과가 훨씬 좋다고 생각해.
음.
그리고 똑똑한 아이들은 피아노를 잘 치잖아. 왜냐면 이게 두뇌랑 연결돼 있으니까. 그럼 걔네들은 피아노 실력이 확 늘면은 피아노 치는 걸 되게 좋아하고 즐기지.
근데 머리 좋은 애들이 다 피아노를 잘 치는 건 아니잖아.
근데 거의 대부분이 연관성이 있어.
피아노를 잘 쳐서 머리 좋아진 게 아니고 머리가 좋아서 피아노를 잘 치는 거야?
근데 늦게 배운 애들은 그런 거지. 그거를 저기 할 순 없어. 얼마 전에 뭐지? 봅슬레이 그 금메달 딴 선수 누구야? 피지컬 100에 나왔던. 여기 몸이 뭐 한국의 토르라고 걔가 인터뷰한 내용도 아무리 열심히 해도 절대 자기처럼 될 수 없다고 말했잖아.
어, 어.
그러니까 예체능은 타고난 거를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야. 공부도 그렇지 않아?
공부도 그렇지.
어. 어차피 전공하지 않는 이상 치는 수준은 나중에는 비슷한 정도까지밖에 안 배우잖아. 그 안에서 이제 재미를 찾고 흥미를 찾고 더 학습 능력을 키우고 또 엉덩이 이렇게 앉아있는 힘을 기르는 거지.
어. 근데 아까 전에 2 더하기 3 얘기를 해서 물어보는 건데 피아노랑 수학이 상관관계가 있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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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기초에서도 내가 방금 말한 것처럼 기초 수학이 나오잖아. 두 박 더하기 한 박은 무엇인가. 나는 도움이 아주 많이 된다고 생각해.
오.
그래서 이제 학교 가기 전에 배우는 걸 더 추천을 하지.
나는 사실 내 애를 피아노를 시켜야 되나 말아야 되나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좀 어릴 때 좀 가르치다가 그만 가르치려고 했을 때 네가 피아노는 타악이라서 이게 스트레스 푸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니까 오히려 공부를 어릴 때부터 좀 학원도 보내고 공부를 시키는 애들은 피아노를 시켜야 되는데 왜 그만두냐고 해서 내가 그만두지 않았었거든.
음, 그치. 그치. 응, 그치. 피아노의 제일 좋은 점은 피아노가 건반 악기지만 피아노는 타악기란 말이야. 두들기기 때문에.
근데 진짜로 피아노를 치면 스트레스가 풀려? 나는 피아노를 쳤을 때 스트레스를 받았던 것 같아서.
처음에 배울 땐 스트레스를 받지 뭐든지. 우리가 뭘 해도 처음에 배울 때는 스트레스를 받잖아. 근데 어느 정도 내가 배우고 나서 좀 되면 늘면 그때부터 흥미가 생기는 거잖아.
그럼 너 지금 너한테 배운 애들 중에서도 아, 전에 스트레스 받았을 때 피아노를 쳐서 스트레스를 풀어요 이런 애들이 있어?
음, 음. 아니, 아이들은 뭐가 뭔지 모르니까 나한테 그렇게까지 말은 안 하지. 대신에 자기 혼자 심심하거나 뭔가를 하고 싶을 때 피아노를 치면서 두들기면서 시간을 보내는 거, 그게 바로 스트레스 푸는 거 아니야?
내 생각에 영상 보는 엄마들이 궁금한 건 결국에는 공부 스트레스를 피아노로 풀 수 있는지 궁금할 것 같아.
음, 공부 스트레스를 자기가 뭔가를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거 내가 타악기라고 했잖아.
음.
뭔가를 두들기면서 푸는데 스트레스가 당연히 풀리지 않을까?
그러면 이렇게 피아노가 집중력을 길러준다는 말도 있잖아.
그치.
나는 그거는 확실히 있는 것 같아.
음.
집중력을 확실히 키우는 효과는 있는 것 같아.
내가 볼 때 솔직히 말하면 아이가 왔을 때 매번 30분 1시간을 열심히 칠 수는 없어. 근데 어느 순간 아이가 삘 꽂혀서 방에 들어가서 안 나와서 1시간 내내 치는 그 순간이 있어. 그 순간을 위해서 나는 노력하는 거라고 생각해. 그때 이제 엉덩이 힘이 길러지고 자기가 갑자기 삘 꽂혀가지고 방에서 안 나오고 잘 치지 않아도 바이엘이어도 아이가 매번 그럴 수는 없잖아. 왜 운동할 때도 골프 같은 거 칠 때도 그 정타 한 방을 위해 그 어른들이 이렇게 많이 연습을 하잖아.
아, 그 중에서 이제 한 번 정도는 그런 순간이 올 때가 있다는 거야?
그렇지. 그러면은 그 한 달에 오는 그 순간이 잦아지는 거지.
아, 점점 이제 피아노가 늘면서?
어, 어. 근데 나는 아이들이 만약에 꽂혀, 갑자기 어느 순간 꽂혀서 그렇게 치는 순간은 절대 애들 안 건드려. 가만 냅둬. 거기 꽂혀서 계속 치게. 그 순간이 있어. 그 순간을 위해서 이제 엄마들하고 선생님하고 아이들하고 노력을 계속해서 아이의 끈기를 길러주는 거지.
음,
솔직히 그런 걸 어디서 길러? 영어학원에서 길러, 뭐 수학학원에서 길러. 그건 예체능에서만 그런 순간이 되게 이제 많은 도움이 되는 순간이지.
음. 아, 그래서 사람들이 보통 말하는 엉덩이 힘을 기른다는 게 그런 집중하는 시간을 늘려주는 거구나, 결국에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피아노가 애한테 애를 이렇게 바꿀 수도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던 예가 있어. 한 번이라도?
한 번이라도가 아니라 무좀 집중, 이게 피아노에 내가 그때 레슨을 50분을 했단 말이야. 근데 50분을 못 앉아, 처음에 50분을 못 앉아 있던 애가 레슨을 계속 받으면서 그 50분을 가만히 레슨 시간에 앉아 있게 되는 경우는 항상 있지.
그러면 요즘에 엄마들이 정말 간단히 악보 보고 좀 기본 정도만 시키려고 한다면 제일 추천하는 게 학년이 언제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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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몇 년 정도 배워야 된다고 생각해?
솔직히 제일 추천은 7세인데, 7세부터인데, 근데 이제 지금 말한 것처럼 어느 교과 과정 정도만 따라가고 악보만 읽을 줄 알면 된다.
음.
최소 3년?
악보 보는데 3년이나 걸려?
3년 배워도 악보를 혼자 보고 치는 아이들이 많지 않은데.
그럼 3년 정도 배우면 보통은 어느 정도 배운다고 생각해야 되는 거야?
음. 평균 이상이면 체르니 30번 정도? 평균 이상일 때. 평균은 체르니 한 100번 정도?
평균일 때는? 그러면 이제 바이에부터 시작해서 체르니 100번 정도까지 하면 지금 말한 대로 그냥 기본적인 악보 정도 보고
음. 대신에 이거 플레잉은 안 되지.
아, 막 연주를 막 하는 느낌으로.
자유롭게 치는 건 안 되지. 그치, 그거는 안 되지.
근데 그러면 나중에 어른 되면 다 까먹겠다.
그래서 어른들이 이제 어렸을 때 그 느꼈던 그 음악과 감수성을 잊지 못하고 다시 배우러 오지.
어, 그렇게 잠깐 배웠던 어른들이.
왜냐면 어렸을 때 예체능은 각인이 오래 간단 말이야.
그렇게 뭐,
우리 성인들은 그러던데.
여기에 레슨하러 오는 성인들의 경우에는 그때 경험이 너무 좋았어서 다시 너를 찾아오는 거지만 보통은 그게 지긋지긋해서 애한테 안 시키는 <laughs> 경우도 있잖아.
음, 음, 음. 지긋지긋해서 오는 경우도 많은데, 반반인데.
어? 지긋지긋해서 오는 경우는 뭐야?
어렸을 때 혼나고 선생님한테 손목 맞아가고 어렸을 때 자기가 잘 치고 싶었는데 잘 안 돼서 다시 온 경우도 반이 넘는데.
음, 음. 그러면 이거 물어봐 달라는 엄마가 있었어.
음,
정말 수준급으로 TV에서 나오는 거 듣고 바로 따라서 칠 정도로.
음, 음.
그렇게 되려면 뭐 몇 년 정도 배워야 되는지 물어보던데.
TV에서 나오는 걸 악보 없이 그냥 혼자 따라 친다?
근데 그거는 내가 말하면서도 안 될 것 같긴 하다.
그거는 이제 타고나야지.
아, 그거 말고 그냥 내가 뭐 어느 정도 연주를 하고 싶다.
청각이 타고나야지.
그렇게 생각하는 정도의 실력이 되려면 그러면 어느 정도는 쳐야 되는 거야?
음. 초등 기준으로 말하면 중학교 1학년 때까지는 쳐야 돼.
중학교 1학년 때까지 치면
음. 그래도 안 되는 애들도 있어.
연주곡을 연주할 정도의 수준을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베토벤을 쳐. 그 정도가 되려면 몇 년을 쳐야 돼?
음. 똑, 똑똑한 애들도 중학교 때까지는 배워야 그거 칠 수 있어.
중학교 때가 중학교 1학년을 말하는 거야?
왜냐면 중1 때까지는 좀 시간이 있잖아. 그래서 보통 이제 중1 때까지는 엄마들이 좀 끌고 가려고 노력을 하고 오래 배운 애들은 아까우니까.
음, 음.
중2 되면은 배우긴 힘들지.
그럼 네가 지금 어쨌든 거의 20년 넘게 애들을 가르쳤잖아.
음, 음.
이런 애는 꼭 배워야 되고 이런 애는 진짜 안 배워도 되겠다 막 이런 애들이 있었어 혹시?
그냥 형편이 되면은 음악적인 걸 경험해 줄 수 있는 거는 한 번씩은 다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
이 얘기한 거를 보면 정말 두뇌 개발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는 거는 진짜 미취학 때고 7살에서부터 한 초등학교 1학년까지는 기본적으로 악보를 배우고 집중력을 키우는 시기라고 한다면 한 초등학교 3학년 이후에 배우는 거는 이제 정말 음악적으로 얘한테 도움이 되거나 아니면 얘가 정말 피아노에 취미가 있어서 얘의 스트레스에 도움이 되거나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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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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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그러고 나서는 이제 얘가 정말 어른이 돼서까지 이 실력을 조금 유지하려면 중학교 1학년 정도까지는 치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렇지.
그러면 정말 냉정하게 얘가 피아노 별로 안 좋아해.
음, 음.
별로 취미가 없어. 그러면 사실 초등학교 3학년 이후에는 안 시켜도 되겠다.
그치. 그치.
근데 초등학교 2학년 때까지는 얘가 좀 싫어도 보낼 만한 이유가 있기는 한 거네. 이거 궁금해하는 엄마도 있더라고. 바이엘이랑 어드벤처를 배우는 학원이 뭐가 다른지.
음, 음. 그 질문도 많이 받는데 바이엘보다 어드벤처가 배우기가 좀 쉽지. 이렇게 풀어서 책을 만들었으니까. 바이엘 하나 배울 거를 어드벤처는 세네 개로 풀어서.
애가 좀 재미있게 배우려면 어드벤처가 더 좋은 거야?
이제 그치, 지루하지 않게 아이가 흥미 위주로 배우고 싶으면은.
그럼 바이엘에는 장점이 없어?
바이엘은 장점이 어마어마하지. 독보 능력을 키우는데도 아주 좋고 피아노 테크닉을 습득하는데도 훨씬 효과적이지.
그러면 실제로 어드벤처를 써?
나는 바이엘 써.
왜 그렇게 쉽고 재미있는 책을 놔두고 바이엘을 써?
기초는 탄탄하게 잡는데 나는 바이엘이 좋다고 생각해서 바이엘을 쓰고 대신에 아이들이 이렇게 흥미 위주로 지루하지 않고 힘들지 않게 하기 위해 곡을 우리는 따로 레슨을 하지. 내가 어드벤처도 레슨해보고 바이엘도 레슨을 해봤는데 주어진 시간을 집중 있게 좀 더 효율적으로 보낼 수 있는 책이 나는 바이엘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바이엘을 레슨을 하고 있어.
그럼 어드벤처가 더 맞는 애들도 따로 있을까?
그것이 따로 있지.
어떤 애들?
따라가는 게 조금 느린 아이들, 그리고 좀 쉽게 지치는 아이들, 흥미를 빨리 잃는 아이들.
근데 나는 약간 피아노 학원을 잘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옛날에 내가 너무 바빠서 이렇게 부탁한 적이 있잖아.
음, 음,
가보고 나서 나한테 학원이 조율이 하나도 안 돼 있다고.
음.
그리고 그때 되게 깜짝 놀랐어. 저 동네 학원에 피아노 조율이 하나도 안 돼 있다고 그래서.
그렇게 얘기해도 되냐?
근데 네가 나한테 그런 말을 했잖아. 동네 피아노 학원 중에 조율도 안 하는 학원 되게 많다고.
음.
엄마들이 걸러낼 수가 없잖아. 근데 피아노가 조율을 안 하는 거는 너무 기본적인 관리인데.
근데 우리 다닐 때도 피아노 학원들 조율 거의 안 돼 있었을 거란 말이야.
어, 그치.
근데도 잘 치는 애들은 잘 쳤잖아.
조율이 큰 문제는 아니야?
근데 피아노 원비가 워낙 싸서 그 많은 피아노를 조율을 그렇게 정기적으로 할 수가 없어.
너는 안 해?
나는 하지, 정기적으로. 우리는 거의 개인 레슨 위주로, 소수 위주로 진행되는 학원이니까.
근데 조율을 안 하면 이게 음을 제대로 들을 수 없는 거잖아, 연주를 하면서.
그, 아무래도 좋지는 않지. 근데 어쨌든 아이에게 좋은 소리를 많이 들려주는 게 좋지.
근데 내가 만약에 조율하는, 나는 어쨌든 간에 그냥 동네 피아노 학원을 보내도 조율하는 학원을 찾아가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조율하는까지 찾아보고 싶을까, 과연 엄마들이?
나는 피아노 조율을 하는 학원이 좋은 학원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니야?
음, 맞지. 선생님이 아무래도 좀 더 신경을 쓰는 거니까. 근데 엄마들은 조율 그렇게 신경 많이 안 쓰던데. 그 언니 생각이지. 내가 조율 잘한다고 컨디션 좋다고 맨날 얘기하거든, 상담 때마다. 엄마들 신경도 안 써.
근데 나는 이게 엄마들이 몰라서 그렇지, 알면 신경을 쓸 것 같아.
그치.
그러면 콩쿠르 나가는 학원이랑 안 나가는 학원이랑 좀 다른 부분이 있어?
아무래도 콩쿠르 준비하는 선생님들은 공부를 좀 더 많이 하게 되고 아이에 대한 고민을 좀 더 많이 하게 되지.
콩쿠르 준비하면서 선생님이 무슨 공부를 해?
그리고 이제 어떤 곡이 나왔을 때 그 저자가 이거를 세미나를 한단 말이야. 어떻게 레슨해야지 콩쿠르장에서 좋은 점수를 받고 이런 식으로 레슨해야 아이가 테크닉을 더 잘 흡수한다고 교수님들이 레슨을 해, 세미나를. 그런 것도 찾아서 많이 듣고. 근데 보통 피아노 선생님들은 이 아이를 위해서 콩쿠르를 내보내는 것 같아. 나도 그렇고. 아이에게 좋은 경험도 시켜주고 또 그 몰입하는, 왜냐면 콩쿠르 하면은 막 두세 시간씩 연습하고 이래야 되잖아. 아이에게 그렇게 뭔가 몰입해서 집중해서 할 수 있는 시간도 만들어주고 성취감도 주고 또
어, 무대에서는 경험이 도움이 많이 되나? 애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지. 남 앞에서 앞으로 더 발표하고 남한테 더 집중받도록 무던히 노력하는 시대가 될 텐데.
왜 오히려 컴퓨터 뒤에 숨어가지고 AI가 내 일 대신해주고 집에만 있어도 되는 시대가 오는 거 아니야?
그래도 대학교도 가고 취업도 하려면 남 앞에서 뭔가 발표도 하고 면접도 보고 해야 되잖아. 우리 학원에서 이거 동영상 촬영하는 것만 해도 애들이 엄청 떨어해. 근데 그거 10번만 하면 애들이 안 떨어. 그리고 엄청 재밌, 그리고 재밌다 그래.
어, 그냥 자기 연주를 촬영하는 거?
그 떨림이 재밌다 그래. 그 긴장감을 되게 즐기게 되지, 사람이.
그러면 그 콩쿠리 저학년 때 나가는 게 좋을까?
그치, 저학년 때 나가는 게 좋지.
왜?
아니, 저학년 때 못 모르고 나가서 그 긴장감을 즐기면서 치는 애들도 고학년 되면 더 떨려하고 더 긴장한단 말이야. 근데 그게 고학년 돼서 바로 나가버리면 자기 실력이 안 나오잖아. 그래서 그런 건 어렸을 때부터 차근차근히 경험해주게 해주는 게 나는 좋다고 생각을 해.
약간 멋모를 때 한번 나가봐야.
그렇지, 그렇지.
콩쿠르에 나가기 제일 적당한 학년은 몇 학년인 것 같아?
7세에서 2학년까지가 경험하기 제일 좋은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왜?
그때 아이들이 받아들이는 능력도 빠르고, 그리고 못 모르고 그냥 가서 즐기면서 치고 내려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아이한테 굉장히 즐거운 경험이 되는 거지.
그럼 3학년 이후부터는 좀 즐겁지 않을 확률이 높아?
왜냐면 3학년 이후부터는 이제 전공을 생각하는 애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차이가 확 나버린단 말이야.
아, 잘 치는 애랑 못 치는 애랑?
어. 그 안에서 이제 경험을 하면은 조금 결과물이
상 받을 확률이 낮아지는구나.
그렇지.
직접적으로 솔직하게.
<laughs> 약간 전공을 생각하는 아이들이 그때부터 도드라지기 시작을 하니까.
너무 잘 치는 애를 보고 좀 좌절할 수도 있구나.
그러면서 자신애가 어렸을 때부터 3학년까지 쭉 치고 올라왔어. 그래도 괜찮은데 초등학교 들어가서 배운 애가 콩쿠르를 만약에 3, 4학년에 나간다. 그럼 어렸을 때부터 그 과정을 밟고 온 애들을 절대 따라갈 수가 없단 말이야. 엄청 뛰어나지 않은 이상은. 그러니까 이제 어렸을 때 좀 더 많은 경험을 하는 게 좋지.
나중에 뭐 학교 음악 시간 정도는 지장이 없을 수도 있겠지?
그치, 뭐 학교에서 기초적인 거는 알려준다고는 하는데 어느 정도 그 학교에서 근데 안 배운 애들은 걔 이름 잘 모르던데.
아, 그래?
어,
학교에서 음악 배우고 여기 학원 온 애들이 걔 이름 모르고 그래?
아니 딱 보고 걔 이름 이렇게 알아야 되는데 걔는 한 번에 안 나오고 이렇게 세 본다던가 좀 그렇지.
아, 근데 걔 악보 보자마자 걔 이름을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피아노를 치려면은 그런 독보 능력이 좀 있어야지.
아, 독보 능력까지는 기를 수 없다.
어, 그렇지.
학교에서 학교 음악 시간으로는.
음.
아, 이렇게 보자마자 이렇게 손가락이 움직이는 그거를 말하는 거지. 독보 능력이라는 게.
아니, 피아노는 그냥 학교에서 그렇게까지 가르쳐 주진 않으니까.
찍어보니까 어때?
다시 한번 피아노가 참 좋은 악기라는 거를 <laughs> 느꼈어. 이 좋은 악기를 왜 안 가르치실까?
말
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더 하게 돼서 더 확신을 가지고 앞으로 레슨을 해야겠다.
피아노 선생님 입장에서 엄마들한테 뭐 하고 싶은 말 있어 혹시?
음. 피아노는 감성이 좋으니까 빨리 가르치셔라. <laughs> 자기 혼자 몰입의 시간을 갖기에 굉장히 좋은 악기다. 라는 말을 하고 싶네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